라이더 섭입니다. 오늘 기변한 오토바이 브이스트롬 650입니다. 요거에 대한 리뷰를 간단하게 남겨보겠습니다. 우선 외형이죠. 한번 둘러볼게요. 뭐 어드벤처 바이크답게 상당히 일단 부피가 큽니다. 이 비슷한 엔진을 쓰는 SV650인데 요거보다 훨씬 차체가 크죠. 크기가 일단은 압도적으로 크다는 걸 볼 수 있어요. 이 크기가 크다는 게 이제 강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는데, 강점은 그 주행 시에 다른 차들이 덤비지 않습니다. 뭐 갑자기 동차선 추월을 하거나 뭐 그럴 수가 없죠. 상당히 크기 때문에 동차선 추월을 당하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는 주행을 할 때 불편해 가지고 이런 사이드박스 같은 걸 뗐어요. 사이드박스를 떼도 엄청나게 크다는 거. 그래서 아주 크다는 것이 저는 개인적으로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볼까요? 보자. 키를 온해줍니다. 배기는 순정 배기예요. 적당하게 듣기 좋은 소리가 나는 것 같습니다. 저거 저 중고로 사왔고요. 34,000km 탔습니다. TCS 기능이 있습니다. TCS 기능이 있어서 ABS와 TCS가 있습니다. 그래서 설정도 해줄 수 있습니다. 이런 걸로 TCS를 만져주면 됩니다. 세트 누르고 TCS 가서 오프로드 탈 때 TCS를 아예 꺼버릴 수도 있고, 이게 1단이나 2단 정도 해줄 수, 비 올 땐 2단 정도 하시면 되고, 평소에는 1단 정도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시계도 있고 키로수도 있고 뭐 모든 것이 잘 조정되고 있는 바이크입니다. 트립 설정도 할 수 있습니다.
옆에 밑에 이런 저런 이런 계기판부 조작을 여기 버튼들을 통해서, 아이고, 여기 버튼들을 통해서 쉽게 할 수 있는 게 아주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구형 브이스트롬 1000이랑 똑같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계기판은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이런 시거잭도 기본 장착이죠. 시거잭에서 이렇게 이런 핸드폰 거치대랑 핸드폰도 하고, 이렇게 블랙박스 같은 거, 액션 캠 같은 거 다 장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스크린은 요 튜닝된 스크린인데, 튜닝된 요 스크린 이렇게 올릴 수도 있어요. 이거를 이게 바람이 좀 찬다 싶으면 이거 탁탁 풀어서 스크린 높이를 이렇게 올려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바람이 좀 덜 불겠죠. 그래서 바람을 막고 주행할 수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는 상당히 넓더라고요. 꼭 자동차 미러 보는 것 같이 아주 넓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런 커버 같은 거는 순정으로 달려 나오고, 클러치 레버는 여기 조절을 할 수 없는데, 브레이크 레버는 여기 조절식 다이얼이 있습니다. 이걸로 보이시죠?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킬 스위치가 있고요. 시동은 꺼줄까요? 그렇죠. 그리고 핸들 riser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핸들 riser가 돼가지고 이건 튜닝 제품이죠. 살짝 핸들을 올려져 있습니다. 처음 샀을 때는 여기 메인 스탠드가 조금 불안해 가지고 좀 고쳐줬습니다. 스탠드도 이렇게 크게 됐고, 메인 스탠드도 이거 이렇게 내려주면 되겠죠. 메인 스탠드도 있는 제품입니다. 메인 스탠드가 있으면 이런 체인 청소하기가 상당히 편해요. 그래서 중고 제품 구매하실 때 메인 스탠드 옵션이 있는 제품으로 구매하시면 되겠어요. 알루미늄 3박스 잘 돼 있고, 머플러 잘 돼 있고, 다른 고장난 건 없고요. 이런 철들이 조금 벗겨졌다는 거는 중고로 샀기 때문에 뭐 이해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사실 이런 거 정도는. 엔진에 아무런 게 없고, 엔진 오일은 이제 2400이 들어간다고 써 있습니다. 오일 필터 교환 시 2600, 오일만 교환 시 2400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이걸로 뒤에 스프링 로드 장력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단단하게도 할 수 있고 조금 느슨하게도 할 수 있고, 저는 그냥 기본 세팅으로 웬만하면 이런 거는 타다가 좀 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엔진 가드가 튼튼하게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가방을 하나 조그만 걸 달아줬고요. 사실 이 가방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이 top box가 워낙 크기 때문에 아마 저쪽 SV650에다가 달고 여기다가는 가방을 좀 이따가는 빼줄 생각입니다. 디스크 브레이크 상태 좋죠? Two piston입니다. 앞에 토키코 브랜드의 브레이크이네요. 쇼바에 갈라짐도 없고요. 기름도 오일 누유도 없습니다. 그래서 3만 킬로 탄 상태가 좋은 SV650 되겠습니다.
요거를 어저께 등록을 했는데 이거를 오래 탈지 사실 옆에 요 녀석을 오래 탈지 사실 고민 중에 있습니다. 이 큰 오토바이는 이제 먼 거리 가기엔 되게 좋고요. 요 작은 오토바이는 도시에서 왔다 갔다 하기엔 좋더라고요. 작은 오토바이는 SV650X인데 요거에 대한 리뷰는 이따 또 하겠습니다. 그러면 브이스트롬 650에 대한 리뷰를 계속 하겠습니다. 이런 tandem 손잡이가 있습니다. 이 tandem 손잡이가 뒤에 tandem 하신 분들이 여기 앉아 가지고 여기 뒤 손잡이를 잡으면 tandem하기가 상당히 편합니다. 이 박스 뒤에 요건 등받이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tandem을 하면 아주 편합니다. 바이크가 크기 때문에 tandem하기가 정말 좋아요. 이런 작은 바이크는 뒤에 이거 tandem 해봐야 아주 불안합니다. tandem 시키지 마세요, 이런 거는. 그래서 tandem을 하려면 브이스트롬 같이 큰 걸로 tandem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브이스트롬은 진짜 tandem하기가 너무 좋다는 거. 그 다음에 약간 이렇게 핸드폰 거치대도 달려줬고요. 열선 그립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열선 그립을 돌려주면 이렇게 하면 뜨겁게 되죠. 5단계 조절이 가능합니다. 저는 겨울이기 때문에 제일 뜨겁게 설정해 놓고 달립니다. 그러면 한 1분 정도 있으면 여기 손잡이가 이렇게 따끈따끈해져요. 그래서 이게 크게 효과가 없을 줄 알았는데 써보니까 아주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열선 옵션에 열선이 되어 있고, 그 다음 옵션으로는 지금 상황으로는 핸드폰 거치대, 그리고 윈드스크린, 그리고 요 top box, 그렇게, 그 다음 엔진 가드, 이렇게 튜닝이 된 괜찮은 제품입니다. 요런 적당한 필수 튜닝이 잘 된 제품을 구매하시면 구매하셔가지고 다시 튜닝 하실 필요가 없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17년식 브이스트롬 250 외관 리뷰 이렇게 간단하게 마칠까 합니다. 여러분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 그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그렇게 더 알아봐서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서 주행을 해봤는데 아주 경쾌해요. 이거 바이크가 크니까 바람도 안 들어오고 경쾌해서 아주 신나게 탈 수 있더라고요. 그 임도 같은 산에는 제가 아직 못 타고 가봤는데 산으로 타고 가도 정말 신나게 탈 수 있는 바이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다음 리뷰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 또 만나요. 바이.